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원대 일 차 극동대학교 대진대학교 최종 합격하게 된 에스비 십이 기 백지은입니다. 저는 일단 재수를 했고 이 년간 연기를 하면서 작년에는 아무런 결과가 없고 항상 세 글자인 불합격이라는 글자만 봤습니다. 근데 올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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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한 탓인지 수원대 일 차라는 합격도 했고 정말 두 군데의 학교에서 저를 합격이라는 글씨를 저에게 보여준 게 너무너무나 일단 감동이었고요. 일단 그 무엇보다 정말 아직까지 믿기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대학생이라는 거, 그리고 이 에스비 학원을 떠나야 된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는데, 그래도 정말 제가 너무너무 노력을 했고 제가 원했던 글씨인 합격인 말을 듣고 매우 매우 기뻤습니다. 합격 비결이라고 해서 제가 이거를 감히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찌 됐던 재수를 했고 작년과 많이 달라진 저가 저한테도 보였고 남들 눈에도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작년에는 정말 의지 없고 내가 진짜 연기를 하고 싶은 건지 유명인이 되고 싶은 건지 그것도 정말 갈피를 못 잡던 제가 저희 학원에 오고 나서 그런 걸 많이 깨지고 정말 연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부모님도 설득하고 많은 생각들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일단 연기를 할 때부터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제가 연기를 다가가는 그런 순간부터 예전에는 그냥 흉내만 내고 그냥 대충 비슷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다면 올해는 그 인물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그 인물의 사소한 행동, 말, 이 사람은 어땠을까? 근데 이 사람은 이 사람을 저로 대입해보고 그런 많은 과정, 고생을 하면서 이제 선생님들도 많이 많이 저한테 도움을, 도움을 주시고, 그래서 저는 이제 저를 많이 믿는 거, 저를 믿어야 연기도 되고 무용도 되고 어쨌든 시험장에 들어가서 그거를 마음껏 표현을 하고 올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를 믿는 게, 여러분을 믿는 게 합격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엄마, 이걸 잊지 마. 난 집에 있었고 오빠는 집을 떠났어. 오빠는 도망쳤잖아. 그 대가는 치러야지. 남자 하나 죽였다는 이유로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게 있는 이 순간에 엄마가 그러면 안 되지.
일단 연기는 원장 선생님과 저라, 저희랑 일 대일로 되게 만나는 시간이 많아요. 거기서 이제 저희와 원장 선생님과 이제 서로의 얘기를 하면서 서로 이제 맞춰가면서 원장 선생님은 항상 저희에게 먼저 물어봐 주세요. 그러니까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니? 너희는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니를 많이 물어보셔서 오히려 저희가 많이 생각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면서 그래서 더 연기를 정말 틀없이 자유롭게 연기를 가져가서, 가져가다 보니까 그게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특기는 제가 무용 특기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순서를 외우는 게 조금 약했어요, 남들보다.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순서를 주시면 그걸 바로 습득을 못하는 게 있어서 그런 게 되게 많이 속상했고, 이제 그걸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거를 빠르게 남들과 같이 맞춰갈 수 있을까라는 많은 고민을 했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많은 눈물도 흘리고, 아, 너무 저 맘처럼 안 되니까 그게 너무너무 속상했지만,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원, 부, 어, 무용 선생님도 정말 저를 많이 믿어주셔서 정말 저도 그 무용을 제 것처럼 그냥 정말 자신 있게 시험장에서 펼치고 왔었던 것 같습니다. 입시를 하면서 되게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저는 그런 어려움에서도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게 연기였고 남 앞에 서서 이렇게 연기를 하는 게 너무 행복했고 제가 다른 인물이 되어서 그 인물을 분석하는 거 모든 게 되게 행복했기 때문에 항상 힘들 때마다 내가 행복했던, 연기를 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많이 떠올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의 저도 있고 좋은 결과가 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저희 학원에 오기 전에 다른 학원에서 연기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은 달아, 달라서 이제 학원을 옮겨야겠다라는 생각이 커져서 다른 여기 다녔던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정말 적극 추천을 해서 상담을 왔는데 어, 왠지 모르게 원장 선생님께 풍기는 그런 신뢰감이 너무너무 느껴졌고, 그래서 어, 이 학원에 오면, 우리 학원에 오면 정말 많이 배울 수 있겠구나. 연기뿐만이 아닌 정말 사람의 인성이라든지 저를 알아갈 수 있겠구나를 생각을 해서 학원을 등록하게 되었는데, 정말 등록하고 학원에서 배우다 보니까 어, 진짜 연기에서 이렇게 배워야 하는 게 많았나? 정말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항상 선생님이 저를, 저희를 많이 믿어주는 게 눈에 많이 보여서 그것 또한 저희도 선생님을 믿게 될 수 있었고, 정말 저도 몰랐던 저를 많이 알아갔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학원에 오면서. 그래서 그런 점들이 뭐 연기도 연기지만 사람을 정말 새롭게 만들어주는, 저처럼 의지도 없고 정말 아무것도 아는 게 없는 사람을 정말 사람을 만들어주시는 학원이라고 생각을 해서 학원을 등록하고 쭉 다니고 있었습니다. 일단 저희 학원은 되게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시는 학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거에서 열정이 넘치게끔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또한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다는 분위기가 정말 좋은 장점인 것 같고, 일단 선생님들도 저희를 정말 많이 믿어주시고, 그래서 오히려 선생님과 제자의라기보다 정말 엄마 아빠처럼 가끔은 엄마 아빠보다 믿음이 갈 때도 있고, 정말 제가 서러운 거 힘든 거 있을 때 선생님들께 도, 고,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정말 편안한 분위기가 저희 학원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연기가 되게 주저되고 연기를 하는 게 맞나 아닌가 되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그런 고민을 할 때 여러분 다른 뭐 특기를 하던 그런 고민을 떨쳐낼 수 있는 몸을 움직이던 그냥 자기가 연기를 하고 싶은 이유를 많이 고민을 해보세요. 그러면 포기를 하지 않을 거고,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도 저 또한 의지도 없고 정말 이랬던 사람인데 좋은, 올해 정말 좋은 결과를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면 된다, 정말 뭐든지 하면 된다를 저는 저희 학원에 이 년 동안 다니면서 그걸 너무너무 깨달았고, 그런 쓸데없는, 가끔은 정말 중요한 고민이 있겠지만 그거는 정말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고, 그때 자기가 뭘 하면 더 연기를 잘 할 수 있을지 조금 더 도움이 될지를 생각을 하고 덤벼보세요. 지금 연기학원을 많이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 어, 저희 학원에 오시면 정말 진실된 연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헛된 생각이 되지 않게끔 선생님들이 많이 지도를 해주기 때문에 저는 저희 학원을 정말 추천하고요. 그러기에 모든 입시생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끝까지 놓치지 말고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그리고 에스비 화이팅!